참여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늘 연시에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영재 군의원님 참석입니다.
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또 이런 와중에서도 우리가 또 시기에 따라서 해야 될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농사철이고, 그래서 아마 오늘 시범적으로 벼 소식 재배 시연회를 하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농업하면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 기본적인 양식입니다. 이러한 양식을 생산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계시는 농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농업의 분야에 보면은 모든 우리 인력이 고령화되고 일손이 부족한 이런 때입니다. 이런 벼 소식 재배는 아루당 모판이 30개 들어가는 것을 10개 들어가는 것을 해서 아주 적게 심으면서 소출을 많이 내도록 하는.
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어야 되는데 아마 우리 서춘수 군수님께서 지금 노심초사 많은 걱정을 하고 있으면서 꾸준히 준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이런 기회에 더 같이 동참해 주셔서 우리 2020 세계산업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도록 다 함께 관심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함양은 이 배가 전업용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작게 하고 고소득을 올리는 그런 연시회라고 봅니다. 우리 일이 어려울 때 서로 마음을 합쳐서 우리 농촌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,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군 행정에 더 많은 도움을 주시고 저희들 의회에서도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늘 하는 벼 소식 재배에 대해서, 소식이란 말은 적게 심는다 그 말입니다. 저 한자로 봐서는 적을 소자 심을 심자 해가지고 적게 심는다는 그런 이야기인데, 가장 핵심적인 것은 우리가 300평에 벼 들어가는 그 모판, 현재 모판이 300평에 기존에 30개 정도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소식 재배는 3분의 1인 10개 정도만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범 식재를 하고 있는 이 논이 약 1000평 되는데, 그 100개 정도 거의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30개 정도를 오늘 그 심는 그런 연시를 하겠습니다. 그만큼 이렇게 벼 모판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심는 간격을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심습니다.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통기가 잘 되니까 병에도 강하고 또 바람이나 이런 데 쓰러짐에도 강합니다. 쓰러짐에도 강하고 노동력도 절감되고 여러 가지 육묘 비용도 절감되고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최종 수량은 기존의 방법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경비는 많이 주는 대신 수량은 별 차이가 없다. 그렇게 간단히 그 설명드리면 되겠습니다. 그 지금 그 심는 장면을 좀 가까이서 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조금 멀리서 보시지 말고.
할 줄 모르는 사람이 올라가서 해보니까 그래 쌀 전업농 또 나라를 벼를 재배하는 건 보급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의장님도 오시고 우리 의원님들도 오시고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체험을 해보고 그만큼 또 이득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우리 오늘 시범 재배하시는 분들은 잘 재배를 해서 좋은 성과가 나와서 앞으로 우리 전 농가에 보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.